창세기 24장 1절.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범사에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더라. 2절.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주관하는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내 허벅지 아래에 네 손을 넣으라. 3절. 내가 너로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와 땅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하는 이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취하지 말고. 4절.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취하라. 5절. 종이 그에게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고자 아니하면 내가 내 아들을 내가 나온 땅으로 다시 데리고 가리이까. 6절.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거기로 데리고 가지 말라. 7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비집과 내 본토에서 취하여 이끌어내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은즉 그가 그 사자를 네 앞서 보내시리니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취할지니라. 8절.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 오고자 아니하거든 너는 이 맹세에 대하여 자유하되 내 아들을 거기로 데리고 가지 말지니라. 9절. 종이 이에 자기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맹세하였더라. 10절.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10필을 취하여 떠났으니 이는 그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그 손에 가졌음이라. 그가 일어나 아람나하라임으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11절. 성밖 우물 곁에서 낙타를 굴렸으니 때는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길러 나올 때였더라. 12절. 그가 가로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오늘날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우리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13절. 보소서 내가 우물 곁에 서 있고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을 길러 나오겠사오니 14절. 내가 한 소녀에게 말하기를 청컨대 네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마시라 내가 네 낙타에게도 마시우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께서 우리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알겠나이다. 15절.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나오니 그는 밀가의 아들이요 아브라함의 아우 나홀의 아내의 딸이라. 그 물동이를 어깨에 메었더라. 16절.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우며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한 처녀라. 우물에 내려 물동이에 채워 가지고 올라오는지라. 17절. 종이 마주 달려나가서 가로되 청하노니 네 물동이의 물을 내가 조금 마시게 하라. 18절. 그가 가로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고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며 19절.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가로되 당신의 낙타들을 위하여도 물을 길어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게 하리이다 하고 20절. 급히 그 물동이의 물을 구유에 쏟고 다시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물을 길었더라. 21절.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여 여호와께서 자기의 길을 형통케 하셨는지 알려 하더니 22절. 낙타가 물 마시기를 다한지라. 그 사람이 금 고리 반 세겔 중에 하나와 금 손목고리 10세겔 중에 둘을 취하여 23절. 가로되 네가 누구의 딸이뇨 청하노니 네 부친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는지 우리에게 고하라. 24절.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의 아들 나홀이 낳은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25절. 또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보리도 많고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26절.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27절. 가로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우리 주인에게 은혜와 진리를 버리지 아니하셨사오며 내가 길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우리 주인의 형제의 집으로 인도하셨나이다. 28절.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미 집에 고하였더니. 29절. 리브가에게 오라비 라반이 있어 라반이 우물 곁 그 사람에게로 달려 나오되. 30절. 그가 그 누이의 손목의 고리들과 그 손의 고리들을 보고 또 그 누이 리브가의 말 곧 이 사람이 내게 이렇게 말하였다 함을 들은지라. 그 사람이 우물 곁에서 낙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고. 31절. 가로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하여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칩과 낙타의 처소를 예비하였나이다. 32절. 그 사람이 집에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풀고 칩과 보리를 낙타에게 주고 그와 함께한 사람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33절. 그 앞에 식물을 베풀었으나 그가 가로되 내가 내 사명을 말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가로되 말하소서. 34절. 그가 가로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35절. 여호와께서 우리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어 창성케 하셨으므로 그가 양과 소와 은과 금과 노비와 낙타와 나귀를 얻었나이다. 36절. 우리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우리 주인에게 아들을 낳았고 우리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37절. 우리 주인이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거하는 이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고. 38절. 네 아비집과 네 족속에게로 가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취하라 하셨나이다. 39절. 내가 우리 주인에게 여쭈되 여자가 나를 따라오지 아니하거든 어찌하리이다. 40절. 그가 내게 이르되 네가 행하는 길에 여호와께서 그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사 네 길을 형통케 하시리니 내가 내 족속과 내 아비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취하리라. 41절. 내가 내 족속에게 이를 때에 내가 내 맹세에서 자유하리니 만일 그들이 너에게 여자를 주지 아니하면 내가 내 맹세에서 자유하리라 하셨나이다.
42절. 내가 오늘 우물 곁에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내가 행하는 길을 형통케 하옵소서. 43절. 보소서, 내가 우물 곁에 서 있사오니 처녀가 물을 길러 나오거든. 44절. 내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노니 내 물동이에서 나로 조금 마시게 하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당신도 마시라 내 낙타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여호와께서 우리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신 자니이다 하였더니. 45절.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와 우물에 내려 물을 기름으로 내가 그에게 이르기를 청하노니 나로 마시게 하라 한즉. 46절. 그가 급히 물동이를 내려 가로되 마시라 당신의 낙타도 마시게 하리라 하고 나로 마시게 하며 낙타도 마시게 하였나이다. 47절. 내가 그에게 묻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한즉 이르되 나홀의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하기에 내가 그 고리를 그의 코에 끼우고 그 손목고리를 그의 손에 끼우고. 48절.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며 찬송하였나이다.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우리 주인의 형제의 딸을 취하여 그의 아들에게 주게 하셨음이니이다. 49절. 이제 당신들이 우리 주인에게 은혜와 진리를 베푸시려거든 내게 고하소서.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고하소서. 내가 우편이나 좌편으로 돌이키리이다. 50절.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가 선악을 말할 수 없노라. 51절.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려가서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우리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52절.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53절. 은 패물과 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 오라비와 그 어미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54절. 이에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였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가로되 나를 우리 주인에게로 보내소서. 55절. 그 오라비와 어미가 가로되 소녀로 우리와 함께 며칠이나 열흘쯤 있다가 그 후에 가게 하라. 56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말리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 길을 형통케 하셨은즉 나를 보내어 우리 주인에게로 가게 하소서. 57절. 그들이 가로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묻자 하고. 58절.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겠느냐? 그가 가로되 가겠나이다. 59절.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를 보내며. 60절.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대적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61절. 리브가와 그의 여종들이 일어나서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62절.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남방에 거하였더라. 63절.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64절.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65절. 종에게 묻되 들에서 우리를 마주하여 오는 저 사람은 누구냐? 종이 가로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면박을 취하였으니라. 66절. 종이 그 행한 모든 일을 이삭에게 고하매. 67절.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자기 어머니 사라의 장막에 들이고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모친의 죽음을 인하여 위로를 얻었더라. 창세기 25장 1절. 아브라함이 후처를 취하였으니 그 이름은 그두라라. 2절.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았고. 3절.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아들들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심 족속과 르움림 족속이며 4절. 미디안의 아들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요. 이들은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5절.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6절. 자기 서자들에게는 아브라함이 재물을 주어 생전에 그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국으로 보내었더라. 7절. 아브라함의 향수는 175세라. 8절. 그가 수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9절. 그 아들들 이삭과 이스마엘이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10절. 이것은 헷사람 소할의 아들 에브론의 밭이라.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것이라. 거기 아브라함과 그 아내 사라가 장사되었더라. 11절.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하였더라. 12절. 사라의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세계는 이러하니라. 13절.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출생대로 이러하니 이스마엘의 맏아들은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14절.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15절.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16절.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12 두령이 되었더라. 17절. 이스마엘의 향수는 137세라. 그가 수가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갔고 18절. 그 자손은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로 통하는 앗수르에 이르기까지 거하였더라. 그가 모든 형제의 동방에서 살았더라. 19절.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세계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20절. 이삭이 40세에 리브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그는 밧단아람 아람 사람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사람 라반의 누이더라.
21절. 이삭이 그 아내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 아내 리브가가 잉태하였더니. 22절. 아이들이 그의 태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가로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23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민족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국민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뉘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24절. 그 해산 기한이 산즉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25절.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26절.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이삭이 그들을 낳을 때 60세이었더라. 27절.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인 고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인 고로 장막에 거하니. 28절. 이삭은 에서의 고기를 좋아하므로 에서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29절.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곤비하여. 30절. 야곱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내가 곤비함이니라. 그러므로 에서의 이름을 에돔이라 하였더라. 31절. 야곱이 가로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날 내게 팔라. 32절. 에서가 가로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33절. 야곱이 가로되 오늘날 내게 맹세하라 하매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34절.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고 마시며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겼더라. 창세기 26장 1절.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후에 또 흉년이 들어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라. 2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하라. 3절. 이 땅에 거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리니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어 네 아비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언약을 이루고. 4절. 네 자손으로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5절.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좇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켰음이니라 하시니라. 6절. 이삭이 그랄에 거하였더니. 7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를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나의 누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가 리브가로 인하여 죽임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운 여인이었더라. 8절. 이삭이 거기 오래 거하였더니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와 희롱함을 보았더라. 9절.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이거늘 네가 어찌하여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가 말하기를 그로 인하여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라. 10절. 아비멜렉이 가로되 네가 우리에게 어찌하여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하였을 것이면 네가 우리로 죄를 얻게 할 뻔하였도다 하고. 11절. 아비멜렉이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가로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12절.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13절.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14절. 양과 소의 떼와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15절.
그 아비 아브라함 때에 그 아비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16절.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17절. 이삭이 거기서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하였으며 18절. 그 아비 아브라함 때에 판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것을 막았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 아비의 이름으로 불렀더라. 19절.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에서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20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가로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다투었음이라. 21절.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투는지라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22절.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가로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23절. 이삭이 거기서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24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나는 네 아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네 자손을 번성케 하리니 이는 내 종 아브라함을 인함이니라. 25절. 이삭이 거기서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 우물을 팠더라. 26절. 그랄 왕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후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이삭에게로 온지라. 27절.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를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28절. 그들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자 하고 언약을 세우려 하노라.
29절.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만 행하여 너를 평안히 보내었노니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30절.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31절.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32절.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와서 그 판 우물에 대하여 고하여 가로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33절. 이삭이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날까지 브엘세바더라. 34절. 에서가 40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취하였더니. 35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